같은 가격.
맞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뭡니까?
네, 같은 가격 주제 오랜만에 만들어 먹는 것 같아 사서 먹는 거거든요. 근데 새로운 룰이 조금 적용됐어요. 범이 이제 무조건 만드는 걸로.
왜 나는 그런 고생을 하는 거죠? I can't understand.
채널의 주인공이시니까
아 그럼요. 팀브 범 거잖아요.
아니,
오늘의 주제는 두구두구 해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갈비탕.
아, 정말 좋은 주제입니다.
네.
가격은 만 삼천 원. 재료값이랑 몇 번에 나눠 먹었는지 엠빵을 할 거고,
제 인건비는 최소 가격으로 들어갑니다. 최저임금으로.
아, 범이 만드시는 거면 인건비는 안 들어가는데 형수님이 도와주는 즉시
오. 아, 그래요? 내가 만들면 안 들어가요?
좋은 게 아니고 인건비 빵원이어서.
갈비탕 만 삼천 원치 집에서 먹는 게 좋을지 나가서 먹는 게 좋을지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외쳐주세요.
전 이렇게 시작한 거 아니에요?
같은
<laughs> 같은 가격.
맞습니다.
팀브.
갈비탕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지도를 봤는데 한 이, 삼 킬로미터?
멀어. 심지어 오늘 날씨 너무 더워.
아니 오늘 아침에 뉴스를 봤는데 역대급 더위라 하더라고요. 삼십이 도? 심지어 갈비탕이 되게 뜨거운 음식이잖아요. 이렇게 더운 날 이 킬로미터를 걸어서 갈비탕을 먹는다. 가게는 좀 시원하게 기대하면서 가보겠습니다.
저 오랜만에 요리 주방에.
집밥 범선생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집밥 범선생이 아니고 같은 가격 맞습니다 입니다. 자, 오늘은 갈비탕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오늘 메뉴가 냉면이었나? 이런 날씨엔 냉면이지. 아, 네, 전날 진짜 너무 더웠어요.
아, 너무 더워.
아, 오늘 갈비탕 씨. 일단 레시피는 제가 간단하게 백종원 선생님의 레시피로 준비를 했습니다. 왜? 백종원 선생님은 우리 모두의 선생님이기 때문에 여기는 조명이 없는 부분 때문에 좀 얼굴이 어렵게 나오, 어둡게 나오시는 부분 좀 양해 좀 부탁 부탁 부탁해. 용용용 가리뽕.
다음 송글송글.
근데 왜 이렇게 많이 걸어요?
거의 한 이십 분 걸은 것 같은데? 여기 골목 아니에요? 아, 여기도 오르막길이잖아.
아,
일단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물 사 리터, 소갈비 구백 그램인데 저는 좀 욕심 많은 돼지니까 일 킬로그램으로 준비를 했고요. 대파, 대파 한 줄, 국간장, 간마늘, 다시다 십 그램, 건당면,
어디죠? 어디죠?
근처인데? 좀만 더 가면 돼.
아빠라빠인데서의 국간장 오십구 그램, 무가 삼백 그램.
저거 다 장봐 오신 거예요?
쿠팡 로켓 배송 원큐에.
왔는데 망한 줄 알고 진짜.
진짜 식겁했습니다.
진짜 다행히 이 층에 있는 것 같아. 맞네 맞네.
어?
어?
월요일부터 개포점으로 이전하요? 진짜 힘들게 왔는데 보이시나요?
진짜 울고 싶었어.
오월부터 이전을. 난 못 가.
저도 못 가.
자, 이제 어떻게 하지? 얘가 진짜 싸. 생각보다 삼만 얼마거든요?
아니, 예, 저만큼 삼만 얼마예요.
저게 삼만 원이에요?
개맛있겠다. 이거 다 내 거잖아.
레시피도 되게 간단했습니다.
레시피가 그렇게 어렵진 않더라고요, 여러분들. 일단은 첫 번째는 바로 갈비를 살짝 익혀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요리를 할 건데요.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요리가?
그지 아니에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집에서 만드는 게 좀 설레는 이유가, 갈비탕 같은 경우는 이제 비싸지 않습니까? 갈비탕을 정말 좋아하지만 밖에 나가서 갈비탕을 잘 안 먹는 이유, 내가 양껏 먹으려면 갈비탕을 그냥 삼만 원치 먹어야 됩니다.
아, 저도 셋이랑 같이 먹으러 갔잖아요. 저도 똑같은 이유를 말하긴 했거든요. 갈비탕을 밖에서 안 사 먹는 이유가 일단 비싸고 양이 그리고 막 충분하지가 않다.
그치 그치.
네.
갈비탕집 약간 이전한 거 약간 납득이 가. 여름에 오르막길을 올라서 갈비탕을 먹는다? 그 추운 것도 추운 문제야. 그 눈 쌓이면 어떻게 올라갈 건데.
아, 이전 잘하셨는데 <laughs> 마음이 아프네요.
시간도 돈인데.
빨리 끓었으면 좋겠다리 다리 다리 용가리 다리.
시간 돈이신데 저러고 계시고.
전 남는 게 시간이라서.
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이거? 야,
엄, 엄청 많잖아 고기.
그러니까요. 고기가 생각보다 안 줄어들었네요.
오.
근데 고기 이만큼 크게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드디어 찾았습니다.
갈비탕이
갈비탕. 어, 너무 시원합니다.
무 놓고 다시 다 놓고 퐁당.
먹으러 오면.
반찬 보이시나요?
어, 반찬은 인정.
자, 모든 재료를 일단 다 넣었고요. 지금부터 한 시간 삼십 분을 끓여야 됩니다.
야, 한 시간 삼십 분?
게임했어요 저 끓여놓고.
저희는 가자마자 오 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짠.
어? 생각보다 크다.
크죠?
어.
어우.
백개 좀 더 고기가 큰 것 같은데 바꾸시고. 좀 더 큰 것 같은데. 내 건 좀 비야, 빈약해?
forty minutes later.
시간이 많이 지났다.
어, 좀만 더 그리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갈비 크게 두 대가 들어가요.
근데 뼈가 너무 큰데?
아, 저게 착시.
예? <laughs> 아, 몇 시간이에요?
네. 네, 고기가 더 멀리 있어가지고 사실 고기가 이만한데.
미친놈이네. <laughs>
Many times later. 한 시간 십팔 분째고요. 요 상태입니다.
오늘 안에 드시긴 드시는 거죠?
아, 먹긴 먹어요.
아, 근데 되게 잘 삶으신 것 같은데.
어, 야들야들해.
어, 맛있겠다.
고기 무게
아니 원래 그 저울을 들고 와서 재고 싶은데 식당에서 그러는 건 좀 예의가.
예의도 그렇고 또 크게 말을 못하는 게 소비자 고가 이런 느낌으로 보실까봐.
<laughs>
고기가 좀 커서 고기만 제가 좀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얘 너무 크잖아, 그치? 얘는 살이 막 그냥 벗겨지는 게 아주 그냥.
고기 무게를 손저울로 재요. 어?
근데
당면이 있네요.
아, 맞다. 간장을 안 넣었다. 고기에 간을 해주는 건데.
저 죄송한데 잠깐 멈춰 주시겠어요? 저 나는 자연인 아니에요 지금?
먹방 피디로서 백이십에서 백삼십?
저는 백 그램도 솔직히 안 될 줄 알았거든요. 뼈가 워낙 크니까. 아, 착시 효과로 커 보이니까. <laughs> 근데 그래도 백 그램은 넘어 보인다.
사기꾼이세요?
간이나 봐볼까?
뭔가 잘못되어가는 표정.
입맛에, 입맛에 맞추는 거죠?
간만 좀 해주겠습니다, 여러분들.
사국 아닌가요, 저 정도면? <laughs>
파가 왜 저래 근데?
여기도 파 많네.
아니, 비슷해 보이... 이게 국밥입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후추 후추 후추로 후추 후추.
약 두 시간 만에 완성된 국밥입니다, 여러분들.
생각보다 금방 하셨네요, 두 시간이면.
종원이 형님이 약식으로 알려주셨어요.
사 인분 기준이고 장은 뭐 이것저것 해서 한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받거든요.
재료도 진짜 많이 남았어요.
김말이가 필요합니까, 여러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물부터. 야, 뿜아!
뭐라 해야 되지?
음, 맛있다, 맛있다.
진짜 국물 한 번만 먹어보면 안 돼?
냉정한 평가를 위해서.
제발! 네가 냉정하게 평가를 해줘.
그래, 내가 따로 먹어.
고기 먹을 거야?
안 그래?
한 조각만 먹고 해야지, 이 돼지야!
알았어, 알았어.
솔직하게 말해달라는 거지?
어, 거짓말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런 건 한두 개 끓이면.
음.
맛있지?
음.
어, 형수님이 인정하실 정도면은
맛있지? 그치?
당연하죠. 정말 뭐 돈 주고 거래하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나는 뭔가 이번에도 당연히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게 편하지 그럴까 봐 좀 걱정이었는데 응.
이런 거는 편하진 않을
재료값부터 끓이는 시간부터 가스비가 다 나와.
음. 그냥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돈이랑 시간이 많고 끓이면서 얼마나 힘들어요.
두 시간밖에 안 끓였는데요?
계속 봐야 되고.
게임했는데요?
밖에서 사 먹는 갈비탕이랑 비교했을 때 어때?
비슷해.
비슷하지?
음, 너무 맛있는데?
거의 무조건 사 먹는 게 이기지 않아. 범이 하신 영상을 보니까 <laughs> 생각보다 너무 편하게.
그리고 고기 야들야들한 거 보이시죠? 요거 국간장 찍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국간장 찍어 먹으라고 종훈이 형이. 음!
그리고 형수님을 도와준 시간 인건비로 계산합니다.
안 도와줬는데? 내가 했는데?
요거 다 해서 내가 한 오만 원치를 썼어. 근데 고기가 한 삼만 삼천 원이고 나머지 재료 많이 남았지 지금. 정확한 계산은?
오만 팔천오백이십 원 썼고요. 실제 쓴 가격은 이제 삼만 사천 원. 왜냐면 당면 같은 경우는 일 킬로그램짜리 샀는데 백 그램 썼습니다. 네, 그리고 <laughs> 제가 거의 다 만들었기 때문에 가스비를 포함해도 약 구천 원대.
그리고 일단 사 먹는 건 정말 웬만하면 맛이 보장이 되잖아요.
맞아.
갈비탕 그렇게 비싼 돈 주고 오래 끓였어. 근데 맛이 없어.
음.
그러면은
이거 맛있어.
홀리랑 알지 어느 정도를 먹었는지 모르겠지만 부족하진 않고요. 집에서 만들어 먹어봄직하다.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뚝배기 먹을 때 국물 아시죠? 맞아. 그리고 범은 뚝배기 안 먹을 것 같거든요.
아, 맞네. 또 탕이 뚝배기 없으면 안 되지.
아, 국물은 뚝배기지.
고기 있으면 오빠 납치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만 삼천 원에 이 정도 퀄리티에 고기질도 나쁘지 않고요. 국물도 되게 되게 진했어요.
시간은 좀 걸렸어. 근데 어렵진 않았어요, 솔직히. 번거로운 부분이 있었지만 간단했고, 국물은 요 정도인데 고기가 지금 여섯 덩이 정도 남았거든요. 여섯 덩이면은 조금 이제 짜게 먹으면은 한 삼 인분, 그리고 이제 좀 시원시원해 먹으면 이 인분 정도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날 저녁에 다 먹었는데요.
진짜요? <laughs> 돼지네.
여튼 여기까지 같은 가격 맞습니다 였고요. 어떤 게 더 나은지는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 안녕.
제가 사실 근데 싸잖아요. 싼 만큼 싼 맛은 나더라.
어떤 고기에서 아니면 국물에서?
국물에서. 그냥 첫 끼는 내가 너무 고생을 해서 맛있었어. 저녁이 되니까 이게 갈비탕인지 소고기 뭇국인지 헷갈리더라고.
저는 사실 그래도 이길 수 있겠다 싶었던 게 이 이유였거든요. 양적으로 봤을 때는 많을 수 있다 생각했어요. 근데 뭐 고기의 질이나 국물의 그 진한 정도, 그게 저는 무조건 가게가 더 낫지 않나.
다시 한번 만들어 먹고 사서 먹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만들어 먹고 싶습니다. 왜냐면 솔직히 진짜 맛은 좀 떨어지는데 고기 양을 셀프로다가 내가 아주 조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집에서 고기는 다 제 거기 때문에
고기 양은 부러웠지만 아까 소고기 뭇국 맛이 난다고도 말씀을 하셨고 고기도 되게 잘 삶아져 있었고 해서 저는 다시 먹어도 그 집에 가서 사 먹고 싶은 정도?
가는지 두고 봅니다. 또 사 먹는 또 그 맛이 있으니까 그 깊은 국물의 맛은 또 지울 수 없는 거니까 뭐 비교는 불가하지만 여러분들은 어떤지 댓글로 또 의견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열심히 요리하고 여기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햇 예뻐요 이딴 댓글 쓰면 다 차단이에요.
제가 열심히 사 먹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 부탁해요. 진짜 다 아.
차단 당한 사람 백 명 있어.
<laughs>
안녕.